마곡사와 국화. 김종각. 별 좋은 늦가을 한낮, 법계로 들어가는 해탈문에 들어서려니 흔들리는 마음 어찌할 수 없다. 이를 아는 듯 노란 국화분들이 외호하듯 짙은 향기 발산하며 무리지어 맞이해주고 있다. 어렵사리 해탈문 지나니 천왕문이 이어지며 더 많은 국화와 단풍으로 물든 나무들이 움츠러진 중생을 위로하는 듯하다. 사천왕들께 합장하고 옹알이해 본다. 경내 곳곳에 불타는 듯한 단풍을 노란 국화들이 달래고 있다. 누가 추갑사라 했는가. 극락교를 건너며 마곡천에 마음을 비추어 본다. 물이 맑아서인가 마음 또한 가벼워진다. 곳곳에 노란 국화분이 있어 더욱 차분해지는 것 같다. 경내와 법당을 돌아보며 법계에서 찰나를 보낸다.